안녕하세요. 조선의 꿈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도 드디어 컴퓨터 마크를 샀어요. 그래서 이제 컴퓨터로 찍을 겁니다. 제 스킨 보이시죠? 조선이에요. 조선이. 조선이 같죠? 딱 왕 모습. 제가 만들었죠요. 칭찬해줘요. 시작해볼까요? 일단 여기 있는 보너스 상자, 횃불. 아유, 아주 좋아요. 이 상자를 바로 부셔줍니다. 오, 도끼가 있네. 근데 여기 어디야? 네, 저 이거 산다고 저 용돈 다 날렸어요. 많이 받으세요. 제 용돈이 4만원 있었는데 이거 산다고 3만원 날렸어요. 벌이다. 벌집 어디 있지? 뭔가 늪지 지역 같거든요? 안 좋은데 걸린 것 같아요. 길로 가야지.
마을을 찾아야죠. 그래야지 제 살림이 편하니까.
그 전에 돌 좀 캐고 갈게요. 석기시대.
돌 몇 개 캐면 될까요?
정도면 됐겠지? 20개? 이 정도면 됐습니다. 저 아직 컴퓨터 조작이 어려워요. 야, 설마 나 여기 섬이야? 섬? 헉.
뭔가 느낌적으로 섬 같은데요? 아, 섬 진짜 싫은데. 근데 SOS 요청을 해야 되는 건가?
거북이다. 아, 에이.
진짜? 거북아, 너 들어가 봐. 오, 완전 빠르네. 거북아, 난 너에게 등딱지가 필요해. 거북이 주인 등딱지 주나? 안 돼. 에라이 모르겠다. 아주 좋아요. 건보트를 타고 한번 가볼까? 호이자. 오, 배조정 왜 이렇게 어려워? 저 컴퓨터로 배조정 처음 해봐요. 어색해도 참고 봐주세요. 우씨. 오호오, 컴퓨터. 오케이. 돌려서 저리로 간 다음에, 어디 가? 아, 이제 모르겠다. 아. 어떻게 나와? 아, 시프트구나. 아! 헉, 아무것도 없네. 와우. 침대 만들어야 되니까 양을 죽여주죠. 죽어라! 죽어라! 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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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스. 아, 왜 이렇게 양 죽이는 게 어려워. 양, 또 한 마리 있었지 않나? 알겠네. 어디다 숨어? 이놈아. 이놈아. 그렇지.
랄랄라, 랄랄라, 랄랄라. 호이자, 호이자. 배고파. 배고프다고. 고기 줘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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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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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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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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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고기, 오케이, 됐다. 다른 데는 말이 없나? 벌. 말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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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해가 지고 있어. 마을이다. 빨리 가야 돼. 마을이다. 근데 해가 지고 있어.
왜 이렇게 뛰어? 근데 또 물이야.
오케이. 아주 좋아요. 침대. Yes! 됐다. 오늘은 여기서 마을을 발견했으니까 여기서 끝. 빠이빠이 친구들. 오늘은 여기서 끝이에요. 다 2부에서 봐요. 이제 저는 쭉쭉 갈 거니까.